지금 이게 월동하고 처음 여는 건가요?
네.
어, 예,
이게 D는 이게 이제 D가 이제 바람이 들어가면 시원하면은 이게 D까지 와요.
예, 예.
근데 얘가 이제 지금 앞으로 다 쏠려 있잖아.
예, 이쪽으로 다 쏠려, 아, 예, 예, 예.
앞으로 다 쏠려 있죠. 요게 이제 잠깐만요. 이렇게 앞으로 다 쏠려 있어요. 이게 앞으로 쏠려 있는 게 구멍을 내가 요만큼밖에 안 내놨거든.
예, 예,
얘들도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이놈들이 전부 다 앞으로 와서 있는 거야. <laughs> 다른 데 구멍이 없으니까.
지금 뿌리는 건 속살만, 예.
아, 속살만, 예. 속살만 6호. 속살만 6호는 저기
7장, 6장이요?
이게 한 4장만 돼도 월동이 날 수 있어요.
예, 예,
별로 지장이 없어. 그리고 요게 이제 여기 생긴 게 양쪽으로 이렇게 생긴 거하고 여기 편으로 한쪽으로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를 톡 튀어나오게 만들어 놨죠. 얘를 이렇게 옛날에는 목재로 했었는데 지금은 저렇게 철제로 만들면서 이게 지금 반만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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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이게 이제 먹이, 요게 먹이고 얘들이 지금 먹이를 이게 따면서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예, 예. 어, 이거 그게 꿀인 거예요?
예, 예, 설탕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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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설탕물. 얘는 꿀을 넣어줄 수는 없고.
네.
그래서,
그 먹이를 덮어놨다가 나중에 따면서 먹는 거예요, 그거를?
네, 그렇죠.
어,
얘네들이 덮어놨다가 따면서 먹는 거야. 지들이.
따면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리고 얘가 이제 뭐냐면 밥이 이렇게 많잖아요.
예.
그래서 저밀장이라고 해갖고 한쪽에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예.
이게 이제 고수들이 할 때는
예.
이 방음막을, 이 격리판을 하나씩 넣어요.
예. 예, 예.
이렇게 넣고 또 요걸, 예, 요걸 이렇게 가면
또 하나, 예. 지금 여왕벌은 어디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왕벌은 찾을 수가 없어요. 벌이 워낙 많아가지고.
어.
아유, 저희 남편도 이제 배워가시는 건데. 여보, 이거 꿀차.
아, 그래요.
응.
예, 감사합니다.
이거 자기 거. 이거,
뭐 같이 배우는 거지 뭐.
여기 프로폴리스도 들어갔어요. 꿀차에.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화분. <laughs> 근데
드세요.
잘.
음.
프로폴리스가 들어가서 꿀맛이 아닐 거야.
나는 향을 좋아하는데.
예.
단맛만 나지 않죠?
예.
응, 그게 프로폴리스가 들어가서 그래. 여기 왕이 여기 있잖아.
낀 거.
아, 예, 예.
응.
보이네요.
왕이 여기 있는데 얘는 흑색 왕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똥구멍이 조금 길어졌어. 내가 저쪽에 7개 요전에 7일 전에 한 대여섯 통을 저걸 해놨거든요. 깨워놨거든. 근데 오늘 열어보니까 산란을 했어.
어.
산란을 했어요.
그 설탕물은 겨울에도 안 얼어요?
아, 그렇게 넣어주면
예.
얘네들이 있는 동안에는 안 얼어요.
예.
왜 안 오냐면 얘네들이 열을 발산하거든.
어. 예, 예.
지금 여기 판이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겹겹으로 쌓이잖아요.
예.
이거는 벌이 엄청나게 실한 거예요.
예, 예.
이렇게 겹겹으로 쌓였으니까 여기로 다 붙는다 해도 최소한 3장 이상은 붙는다고.
예.
3장은 아주 다닥다닥 달라붙, 예, 다닥다닥 달라붙겠지.
아까 여왕벌이 여기 있었나요? 어. 예.
그죠?
격리판, 보온판 넣고 격리판 넣고.
예. 이거는 한쪽 격리.
예, 예, 예,
이게 이제 보온판을 지금 20mm잖아요, 이게.
예, 예, 예,
옛날에는 이걸 안 넣어줬어. 이 사이에다가 짚을 넣어 가지고, 이 사이에다가, 이 사이 통로에다가 짚을 넣어서 그냥 보온을 해줬어요.
예, 예, 아,
근데 여기다가 지금은 요새는 이렇게 좋은 게 나오니까 이거 한 장만 넣어놓으면 여기다 집 넣을 필요가 없어.
예, 예, 예.
그리고 얘들을 이렇게 해놓으면 안 얼어 죽어요. 이거 뭐 얼어 죽을
아, 이 사양기가 자동 사양기 아니에요?
<laughs> 자동차 연기.
그럼 바깥에서 이제 호스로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거기 바깥에 있는 게 안 오냐고요?
아, 요새는 얼죠. 이거는 이제, 예, 안 쓰고 있죠.
안 쓰는 거고? 아, 아,
못 써. 얼어서.
오. 어, 여긴 모기가 없네?
일부러,
어.
예, 이거는 빼야 돼요. 저는 이제 월동,
이거를 털지 말고 격리판으로 놔뒀다가 옮기면 나중에 털을 빼내는 방법은 없나요? 안 되나요?
이거는 왜서 이렇게 하냐면, 이거를 축소라 그래요.
예.
축소.
예, 예, 예.
축소를 시켜주는 거는 얘 벌들이 뭉치게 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축소를 시키는 거예요.
어.
얘들이 뭉쳐야 되거든.
이거는 나중에, 이 소비는 또 나중에 쓰나요?
예, 쓰죠. 얘들이 뭉쳐야
네. 열,
이제 그 산란을 하고, 산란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벌들을 먹일 때, 벌들을 얘들이 이제, 이 일벌들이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벌들이 왕창 뭉쳐 있어야 이 벌을 키우기가 좋아요. 이게 열 손실 같은 게 없거든.
예, 예, 예.
그래야 이제 이게 새끼를 키우기가 좋아.
이게 이제 내가 뒤다 덮어놨더니만 물도 막,
지금 아까 한 장 뺀 거죠?
아니, 두 장, 세 장. 이게 이제 네 장만 내비두고 싹 빼버리는 거야.
어, 예.
축소를 시키는 거야. 왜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얘네들이 산란을 했을 때 이게 많이 뭉쳐져 갖고서 이제 이 보온을 해야 되거든. 보온을 하고 한 마리를 키우는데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의 그 에너지가 필요해요. 여름에는 이제 뭐 그냥 이제 새로 태어난 벌들은 새로 태어난 벌들은 그렇게 힘들게 안 해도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거의 다 이제 수명이 다 됐거든.
음,
그래서 이것들이 벌을 한 마리를 이제 겨울에 이제 양육을 하려면 그렇게 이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거야. 그래 가지고 이거를 축소를 시켜줘야 얘네들이 힘을 덜 들이고 또 얼어 죽지도 않고 이제 일을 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축소를 시켜주는 거예요. 벌을 안 무서워하시네? <laughs> 벌을 무서워하면 벌을 못 쳐요. 그리고 항상 이런 것도 이렇게 이 속살망 같은 걸 뿌려서 이 안에 이렇게 균들이 아니면은 저기 진드기 같은 게 살아있지 못하게 꼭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대부분 이거를 이게 이제 떡 바구니예요.
예. 그 이름이 떡 바구니요?
예.
어, 예.
여기 보면은 요걸로 이제 얘들 보면은 요걸로 지나다닐 수 있다고.
예, 예.
그죠?
예.
지나다닐 수가 있죠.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그냥 여기다가 턱 올려놔.
예.
그러면 내검을 할 때 이걸 뜯어내야 되거든.
예.
뜯어내고 막 찐덕찐덕해요, 이게.
이게 야생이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나온 건데 우리나라에서 조금 유명해요. 이제 협회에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받아서 쓸 수 있도록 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거 내가 그냥 버릴 수도 있는데 아까워서 벌이 이만큼이면 100마리가 <laughs> 먹을 수도 있을 건데, 그죠?
예.
아까워서 내가 안 버리고 이렇게 해주면 얘만 들으면 되거든.
예. 나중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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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검할 때, 그죠? 얘를 드러내기가 좋단 말이야.
예.
그리고 벌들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사방팔방에서 다 와서 그냥 아무렇게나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타고 밑으로 타고 다니면서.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렇게 화분떡을 올려주고, 예, 비닐을 밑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이 사람들이 한 장을 딱 펴준단 말이야.
비닐, 비닐, 예, 예,
이거를 한 장을 이렇게 펴줘요. 한 장을 펴갖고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한 장을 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이제 마감을 쳐준다고. 이렇게 이 밑에 해갖고서 여기다가 이제 막 싸요.
예.
나는 싸는 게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그냥 덮어버려. 그리고 어차피 하나를 씌우나 두 개를 씌우고 보온을 하나, 뭐 하나를 씌우고 보온을 하나, 뭐 두 개를 씌우고 보온을 하나, 보온이 잘 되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 저는 세 개를 씌워요. 그냥 되는 대로 씌워 그냥.
음.
그리고 얘는 내가 이렇게 박아서 해요. 이거를 보면은 막 유튜브 같은 데 봐도 막 꺼냈다가 다시 덮고 그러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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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예, 이거 박은 거죠.
나는 이래 갖고 이쪽에 한쪽에다 밀어놨다가 다시 이렇게 덮어.
예, 예,
그러니까 엄청 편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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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작년서부터 내가 계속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고, 예, 다른 분들은 이걸 예,
이거는, 어, 다시 추가로 하는 건가요? 아, 이 월동이 때는 안 했던 거?
아니요.
월동 때 했,
월동 때 이 안에 비닐만 없었어요.
아,
비닐이 없고, 요거,
천막, 예, 예, 현수막, 예.
예, 이거 하고, 이제 이 보온 덮개 하고, 비닐 하나 하고, 얘만 덮어놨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명장연금 사장님은 이걸 비닐을 이렇게 덮어. 그 양반은. 근데 나도 작년에는 안 덮었었어요. 근데 내가 올해 한번 덮어보려고 덮은 거야. 그런데 덮어놓으니까 훨씬 더 저기를 잘하는 것 같아.
근데 물기가 약간 있어요. 습이.